일장 가야지. 믿을 놈이 따로 있지.
미들로.
나 그거 레나 캐릭닉 하려다가 주개 없어서 말았어. 한 내일쯤 가서 보면은 비매너 채팅이 낮음에서 높음이 돼 있겠지?
내일은 못 보는데.
왜?
나 내일 저녁에 내려가.
에휴. 저녁에 내려가서 피씨방 갈 거잖아.
아니, 거기 주위에 있어?
웬일이야? 있겠지. 다 있어.
훈련도에?
어?
처음 알았네.
훈련소 그 완전 주의 아니면은 있어.
음. 아니, 거기서 자고 들어가서.
주변에서 자는 거 아니야?
음,
응, 거의 피씨방 있겠지.
있겠지. 어, 어,
아, 씨발 걸렸다. <laughs> 도망가. 오른쪽에.
어, 털렸다.
아, 개핀데 다? 제발, 제발.
나 타워는 마무리하고 갈게. 네, 거기로 애들 다 가서. 이거 앞에 벼락 깔았다. 까, 까미, 까미 먼저 포커싱 하자. 까미 너기로. 까미 컷이야. 음, 잠시만. 이거 중앙 글자.
성, 성광 두 명 맞춰가지고 다 개피였는데 아깝다.
이거 중앙 긁다가 트루퍼 그 경유로 배달해줘.
지금 배달 해놓을게. 어, 씨발.
됐어, 됐어. 가, 가, 가. 왼쪽, 왼쪽. 나 벼락은 없어.
아씨.
까뮤 컷. 나 이거 봐줘야 되는데. 죽진 않아요. 앞에 마틴을 이글이 보고 있어야 되는데. 한 대. 컷.
왼쪽에 부- 드렉슬러.
마틴을 놓치네. 한번 녹을 해줬는데. 뭐야, 이걸 왜. 아니, 이걸 쳐야지. 뭘 치고 있어. 그리고 마틴 방이야. 티엔은 잘하는데. <clears throat>
티엔은 많이 분위기다. 근데 옛날에.
음. 뭐야, 디아나 던졌어. 디아나가 던졌어, 진짜로.
나 죽어? <clears throat> 하나 죽었을 것 같은데.
어, 나이스네.
오른쪽 뒤에 뒤에 뒤에. 대링이 부를래?
지금 저 사람을 부르자고?
싫으면 말아.
아니, 아니. 올까? 티엔 사슬이야?
너 있, 너 있으면 올 것 같기도 하고.
티엔 발경 빠지고 파주? 파주 없다? 오케이.
나한테 말해봐야 소용없어. 나 립 먹을 거야.
그러면은 형이 한번 불러보든가. 나 있다 그러고. <laughs> 술 먹다가 진짜 이상한 말 진짜 많이 나왔는데. 거기 한타에?
아, 이거 한 번만 띄워주세요.
어, 각은 되게 좋거든, 지금.
네, 안녕하세요.
박스 부셔 쏠게. <clears throat> 아이고.
씨바.
쪽. 아, 분열 맞았구나.
트릭시를 제가 봐주고 있네 계속.
그러니까 트릭시 부는 거 같아서 그쪽 가는데.
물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, 물지 마. 우리 딜러 너무 멀어.
아니 나 일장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트릭시 일 셔야.
까미오 물자.
까미, 어, 가면은 벼락은 되거든.
아 씨발 이거 이게 잡혀.
나 좀 위험한데. 뺄 수 있어? 마틴 반피, 개피. 일단 뺀다. 앞에 이 다 벼락이거든.
트로피 먹자.
아, 개피인데 아깝다. 어, 잡았네.
아니
발리 맞춤.
공 있으면 다이브 한번 쳐봐.
누구고. 나는, 나는 팀원의 궁을 믿진 않아서.
마를고
<laughs> 나 지금 해탈이라. 저거 봐, 디아나 궁 있다고 막 들어가잖아. 빼자, 얘들아. 버려, 버려, 버려. 얘들아, 버리자. 앞에 시야 보고. 거기 까미오 따? 따면, 아니, 까미오가 가려져가지고 내가 안 보이네. 맞히는 거.
딸 것 같아.
나이스네. 나이스.
성장형 탱커.
지랄.
성장형 탱커. 어, 씨발. 생각해보니까 색상이 거의 즉발이라고요? 아니 그냥 <clears throat> 애초에 쟤가 늦게 반응한 거라.
템트리 왜 이렇게 창의적이야?
뭐가 나 회팅이야. <laughs>
아니, 일신에 일바지인데, 막 일장인데 삼십 레벨이야.
그거 그거 국링이랑 성광링 하나 샀어.
<clears throat>
아까 초반에 성광 두 명 맞을 광 나와가지고 그냥 성광 버프링 빨고 때렸더니 삼, 다 삼분의 일 피였어. 사분의 일 피인가.
진짜. 나 이거 윌라드 방목이야. 이거 되게 좋아.
이럴 때 니까 반응.
아, 나 근데 나는 거의 전 시즌부터 윌라드 방목 썼는데, 진짜 개 좋아.
딱 사이즈가 나오거든. 부럽다. 어? 티엔 던짐.
아, 뭐야, 씨발. 아!
구형으로 한번 띄울게.
디아나가 괜히 홀딩 시켜가지고.
어? 구명독인데 아깝다. 벼락 바로 썼으면은 까미 궁 끝나서 될 것 같았는데.
뭐야, 이게 왜 계속 두 개 나와.
아니, 군.
아, 이거 어차피 배달만 되는데. <laughs>
<clears throat> 아무튼 아무튼 배달하면 됨.
아, 어.
탱크 키우자.
아, 박스를 안 부숴놨어. 이제는 그냥 아무것도 하기 귀찮다. 안 가도 되지?
어, 저거 마틴 개피인데.
가야 되니?
와서 타워를 까주면 좋겠어. 나밖에 타워를 안 까고 있었어.
내가? <laughs> 내가 하고 있다. 어우, yes.
말을 잘하네. 기술하고 있으면. 티엔 개피네.
아, 타워.
마틴 사일런트 나이스라고 나오길래 저격으로 갔으면 저것도 신기한 거.
안 죽어. 아, 씨발. 핑냈다. 실수.
디엑시 평타 사기인데 하향 좀 해주시죠.